여러분 들리시나요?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지금 차 안에서 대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는 이렇게 비 오는 날에 촬영을 단 한 번도 <laughs> 해본 적이 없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지금 중간에 또 급한 뭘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외주 하나를 화요일에 처리를 해야 되고 수요일에 또 편집을 하다가 목요일 강의 듣고 이번 주는 촬영을 갑니다. 서대문에서 열리는 문화유산 야행인가? 그런 이제 행사가 있는데요. 그거 이제 스케치 촬영을 다녀올 예정이고 그거를 이틀 동안 해야 되거든요. 금, 토 이렇게 촬영을 갔다 올 예정이고요. 일요일은 크게 스케줄은 없는데 일단 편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스케줄이 잡혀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대로 가도 되고요.
네.
그리고 전 2470으로 쓰려고 했었는데.
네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제가 차라리 좀 줌 렌즈 위주로 좀 사용을 해가지고. 지금 시간은 7시 50분이고요.
차가 오나? 7시 50분.
차가 생각보다 안 밀려가지고 1시간
왜?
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십시오.
정도에 도착을 할 수 있다고 지금 나오거든요. 왜 안 밀리지?
왜 안 밀리지?
오늘 화요일인데?
오늘 무슨 이슈가 있나? 지금 전 세계가 우리를 짜고 치고 몰카하나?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laughs>
이 말이 안 되잖아.
내가 내 카메라를 들고 이렇게 찍고 있는데 내가 들어가는 컷만 누군가 이제 멈춰있는 컷으로 촬영을 한번 뜩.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침에 인사를 했나? 기억이 안 나는데 지금은 7시 반이고요. 수업을 갔다가 조금 일찍 나왔거든요. 10월달이 업무량이 좀 많아요. 그다음에 집이 너무 개판인 거예요. 오늘 진짜 수건 사업으로 청소를 했습니다. 이게 도저히 청소를 하지 않으면은 어떤 정신 상태가 되게 혼란스러울 것 같은 거예요. 막 정돈이 안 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어제까지 좀 급한 업무들을 대충 다 끝내놔가지고 오늘은 드디어 청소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50리터짜리 하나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저는 주로 지저분하거나 몸에서 냄새나거나 뭐 어디서 냄새나고 이런 거 되게 싫어요. 제 코가 되게 예민하거든요. 그래서 겨울에 멀미도 되게 심하게 해요. 흔들리는 데서 멀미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 공기가 텁텁하고 뭔가 안 좋은 냄새가 나고 이러면은 멀미를 무조건 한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청소하고 나니까 엄청 상쾌한 냄새가 나면서 아, 이거지, 이랬어야지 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지금 안 계시니까 약간 뒷담을 좀 하자면 <laughs> 저분께서 약을 먹고도 쓰레기를 버리지 않고 <laughs> 여기 막 산더미 같이 막 쌓아놓고 이렇게 하니까 아, 이게 안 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청소를 하면서 메시지를 보냈어요. 이거 약 먹고 쓰레기 제대로 버리시고 재활용품은 똑바로 이렇게 정리를 해서 버리셔야지 옆에다 널브러 놓지 마세요 이렇게 하니까 죄송합니다 <laughs> 이러고 카톡이 왔더라고요. 이게 치우는 사람 따로 있고 <laughs> 어지르는 사람 따로 있다고 물론 저도 어지르는 사람 중에 한 명이긴 하지만 어지르는 사람 두 명이 모이면 어쨌든 치우는 사람이 한 명 생겨야 되거든요. <laughs> 그게 저예요. 어저께 남편이 스트레스 푸는 방법이 딱히 없는 것 같다고 저한테 얘기를 했었는데 제가 그 얘기 듣고 좀 곰곰이 생각을 해봤거든요. 제가 스트레스 푸는 방법이 뭔가? 스트레스를 굳이 오래 가져갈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솔직히 어제도 남편한테 얘기는 했지만 스트레스를 푸는 가장 좋은 방법은 스트레스가 생긴 그 원인을 해결을 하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걸 해결하는 데만 집중을 하지 사실 뭘 다른 일을 하면서 이거를 풀어야 돼 이렇게까지는 생각을 안 해본 것 같아요. 그냥 너무 갑갑하니까 나가서 산책이나 좀 하자, 뭐 너무 답답하니까 샤워나 좀 해야겠다, 뭐 요 정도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스트레스 푸는 방법이면 푸는 방법인 것 같고, 어쨌든 저는 좀 일을 해야 돼서 일을 해보고 중간중간에 카메라를 잠깐 잠깐씩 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카메라랑 렌즈를 빌리고 있는데요. 빌리고 있는 업체가 SLR 렌트라는 장비 대여 업체가 있거든요. 여기서 빌린 지는 4, 5년 된 것 같아요. 이거를 계속 계속 막 주기적으로 빌렸다기보다는 필요할 때마다 빌렸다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사실 여기보다 좀 더 싼 업체를 찾긴 했거든요. <laughs> 아, 거기를 이번에 할까 하다가 그래도 익숙한 업체에서 일단 한 번 더 빌리자 해가지고 여기서 빌리고 있는데 한 10,000원 차이 나는 것 같아요. 이게 처음 카메라를 빌리면은 30만 원을 이제는 보증금을 받더라고요. 제가 처음에 빌렸을 때는 보증금을 안 받았었거든요. 저는 이제 거래한 지가 좀 꽤 됐기 때문에 이제는 보증금을 안 받습니다. 그래서 배터리 3개랑 갖고 있는 게 2개가 더 있어서 배터리가 한 7개? 7개 정도 들고 갈 것 같고 렌즈 3개 들고 갈 거거든요. 렌즈 3개에 이제 S3까지 이렇게 해서 빌릴 예정입니다. 제대로 빌렸는지 한번 확인한 다음에 렌즈 신청을 누르면 여기 SLR 렌트에서 저한테 전화가 와요. 그래서 이러이러한 렌즈 지금 신청하셨는데 맞으시죠? 하면 아, 네, 맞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혹시나 또 그 기기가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대체제를 알려주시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빌려서 이제 그날 당일에 가가지고 신분증이랑 자기 명의의 카드 이렇게 들고 가서 결제를 하면 됩니다. 오늘 촬영을 해야 되는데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아침부터 이렇게 비가 내리네요. 원래 오후에만 비가 온다 그랬는데.
아니 근데 진짜로 나 안 나왔으면 어쩔 뻔했어. 좀 상황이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지금.
여보 없으면 안 되지. 카메라를 대여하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 진짜 쉽지 않은 촬영이 예상이 됩니다.
그냥 수직으로 당기시면 돼요.
하지 않을래?
먹어라, 편하게.
어?
드세요. 여기 행사장입니다. 오늘 촬영할 행사장이에요. 이렇게 여기가 무대인 것 같고요. 이제 이 얘기 할 수 있어.
음.
픽셀 피치가 생각보다 넓어. 여기 독립문을 배경으로 무대를 촬영하나 봐요. 여기까지 있다가 촬영자가 들어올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들어와야 될 것 같긴 한데 엄청 크게 하는 것 같죠? 저는 이런 게 있는지 잘 몰랐는데 여기는 플리마켓 열리는 데인데 확대가 되나? 플리마켓 열리는 데거든요. 여기도 이따가 촬영을 다 해야 돼. 어차피 근데 저기도 가야 돼. 임정기념관. 저기까지 가야 돼. 여러분 들리시나요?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지금 리허설이고 뭐고 다 delay가 돼서 지금 차 안에서 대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는 이렇게 비 오는 날에 촬영을 단 한 번도 <laughs> 해본 적이 없거든요. 와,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밤 행사인데 밤에도 비가 이렇게 많이 온다고 해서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이번에 로제 새로 나온 신곡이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내가 살면서 바로 꽂힌 노래 처음이야, 이거. 이건 좀 이거는 진짜 초역대급이야.
역대급인 노래다.
이거는 누가 와도 못 이길 것 같아, 이거는.
원래 제가 운동화를 신고 왔거든요. 저는 원래 행사 촬영 나가거나 할 때는 정장은 아니지만 그래도 좀 갖춰 입고 오는 스타일인데 슬랙스 신었습니다. 이거 슬랙스도 아니에요. 이거 마트에서 파는 10,000원짜리 그냥 짝퉁인데 <laughs>
이건 진짜 미친 짓이야.
장난 아닙니다 지금. 비가 좀 잦아드나? 넋이 나간 그의 얼굴.
응, 뭔데?